안녕하세요. 저는 아라메디컬 그룹의 한미선 컨설턴트이고, 일단은 마케팅 쪽으로는 제가 의료 쪽으로는 한 8년 동안 마케팅 일을 했고, 그리고 컨설턴트, 그러니까 브랜딩 제가 분야에 전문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브랜딩 컨설팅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4년? 네, 3, 4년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개원을 앞두신 원장님들이 좀 관심 있어 하는 분야가 마케팅, 그리고 우리 병원이 개원하고 나서 어떻게 하면 좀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고 좀 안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 중에 좀 약간 좀 관심을 꼭 가져야 되는 분야 중에 또 하나가 브랜딩이다 보니까 오늘 이제 인터뷰를 통해서 좀 개원 전략을 세울 때 브랜딩 전략과 마케팅 전략을 어떻게 수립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그러면 좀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laughs> 제가 갖고 있는 지식을 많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주력을 하는 분야가 브랜딩이긴 하지만은 원장님들께서 개원을 앞두고 좀 준비사항 중에 브랜딩 개념을 좀 많이 생각을 안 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병원을 좀 약간 성공적으로 잘 자리 잡은 병원들을 좀 보면은 한 가지 특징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특징이라는 게 병원에서 밀고 있는 컨셉이 동일하게 일관되게 지속적으로 소비자들한테 메시지가 전달이 됐을 때 그 소비자들이 병원을 인식했을 때 아, 이 병원은 어떤 병원이구나 라고 하는 기대 심리와 그리고 이미지가 형성이 되거든요. 근데 보통은 이제 원장님들께서 개원을 앞두고는 그러한 큰 컨셉에 대해서는 고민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으세요. 왜냐하면은 좀 인테리어, 약간 눈에 보이고 그리고 좀 확실하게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많이 알고 있는 정보에 대해서만 좀 신경을 쓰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 브랜딩이 과연 병원에도 종목이 될 수 있을까? 그리고 개인 의원에서도 이걸 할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의문도 가지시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브랜딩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시고 있는 경우가 많지는 않으세요. 근데 제가 오랫동안 브랜딩 컨설팅을 하면서 그리고 원장님들과 브랜딩 컨설팅을 진행하면서 자리를 잘 잡아가는 그러한 성공 가도를 보면서 많이 느낀 게, 아, 개원을 앞둔 원장님들께서 이 초반에 브랜딩에 대한 개념과 그리고 브랜딩에 대한 컨셉과 브랜딩에 대한 전략을 갖고 계시면은 1년이든 1년이든 더 빠르게 자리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사례를 보면서 더 느껴졌었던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그 브랜딩이라는 게 저는 좀 선순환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선순환 서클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은 일단은 초반에 환자들이 병원에 대한 인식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러면은 이 병원을 어떤 이미지로 인식시킬 것인지 거기에 대한 이제 인식의 과정이 있고, 그러면은 그 인식을 했을 때 소비자들이 호감을 가져야지 병원에 내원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소비자들이 어떻게 하면은 우리 병원의 호감도를 가지고 내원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러한 고민, 그 다음 단계가 내원했을 때는 어떻게 만족시키고 감동을 시킬지에 대한 전략과 고민, 이러한 한 파트가 또 따로 있고, 그리고 나서 만약에 환자분들이 만족과 그리고 행복감을 느꼈다 하면은 소개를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소개한 환자가 다시 새로운 환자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게 저는 브랜딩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브랜딩을 어떠한 뭔가 네이밍 그리고 디자인을 한다 이러한 협소한 개념보다는 전반적인 우리 환자분들이 병원에 왔을 때 경험하는 모든 것들에 대한 전략과 디자인을 하는 과정이 브랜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제가 생각하는 한 가지 포인트는 차별화 전략을 한 가지는 꼭 가져가셔야 된다. 그러니까 이미지와 인식을 시키기 위해서는 좀 구체적이고 그리고 머릿속에 그려지는 그러한 이미지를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차별화된 컨셉의 전략이 필요해요. 근데 그러한 부분을 빠지고 나서 단순하게 친절한 병원, 그리고 인테리어가 멋진 병원 이런 경우에는 좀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좀 이 병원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안 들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식 중에 한 가지는 차별화 전략을 갖는 건데, 차별화 전략 중에 한 가지가 상품에 대한 차별화 전략을 갖는 게 좀 병원의 컨셉을 잡는데 굉장히 쉬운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면은 치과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들이 많죠. 치과 하면은 진료 과목 굉장히 많아요. 임플란트도 있고 교정도 있고 그리고 보철 치료도 있고 스케일링도 있고. 그런데 그 중에서 내가 앞니 라미네이트를 굉장히 심미적으로 잘하는 병원이야, 이러한 세분화된 컨셉을 하나 가져가면 다른 병원보다는 만약에 앞니 쪽에 고민이 있으신 환자분들은 우리 병원을 선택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하게 치과를 개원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우리 치과에는 어떠한 경쟁력과 어떠한 차별화 상품을 가지고 좀 소비자들한테 우리 병원을 어필을 할 건지에 대한 좀 큰 상품군 그리고 큰 컨셉을 한번 생각을 해보신다 하시면 좀 약간 브랜드 전략 그리고 마케팅 전략을 세울 때 굉장히 좀 더 쉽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저는 일단은 이게 약간 이거 반말일 수도 있지만은 소크라테스도 이 얘기를 하잖아요.
네. 음,
너 자신은 알라. 그러니까 스스로 원장님께서 갖고 계시는 장점과 그리고 환자분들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거기서부터 이제 고민이 시작을 하는 거고, 그 고민에 대한 답들이 우리 병원의 비전, 미션, 그리고 목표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면은 원장님께서 내가 만약에 의사가 된 이유에 대해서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내가 어떤 치료를 이제 지향을 하고 어떤 치료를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이러한 내용들이 정리가 되실 거예요. 근데 그러한 내용들이 결국에는 병원에 운영했을 때 좀 진료 원칙이 되거든요. 예를 들면 어떤 원장님들께서는 좀 이런 경우가 많으셨대요. 그러니까 페이닥터 시절에 아무래도 짧은 시간에 환자분들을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좀 설명을 깊게 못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좀 이왕 이제 설명을 할 때 본인이 이제 알고 있는 지식선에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용어가 어려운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환자는 그 설명을 듣고 좀 약간 어렵고, 그리고 이해 못하고, 그리고 제대로 된 내가 좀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해소를 하지 못하고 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아쉬워서 내가 만약에 병원을 개원을 한다고 하면 좀 더 쉬운 용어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좀 원하시는 부분이 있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원장님께서 원하시고 이제 지향하는 바가 결국에는 브랜딩의 그 전략을 수립을 할 때, 그리고 브랜딩에서 좀 얘기하는 가치를 형성을 할 때 그런 게 이제 좀 같이 접목이 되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초반에는 좀 원장님 스스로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는 어떤 병원을 만들고 싶은지, 나는 환자들한테 어떤 가치를 주고 싶은지, 그리고 나는 환자들이 불편한 부분이 이런 게 있다 하면 어떻게 개선하고 싶은지, 이러한 거에 대한 이제 답들을 찾는 과정들이 결국에는 브랜드를 만드는 하나의 이제 그 방법들이 될 수가 있고, 저도 마찬가지로 원장님들하고 브랜딩 컨설팅을 할 때 초반에 이제 질문지를 드려요. 그 질문에 대해서 이제 답을 쓰시면서 이제 좀, 아, 내가 추구하는 병원의 이미지가 이런 병원이었구나라고 좀 거기서부터 약간 희미했던 그림들이 선명해지는 그런 느낌들을 받으신다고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원장님들하고 브랜딩 컨설팅을 할 때 제가 그림을 그려서 가져오지 않아요. 원장님들이 얘기한 것에서 좀 더 소비자들한테 전달할 수 있는 포인트를 저는 더 발굴을 해서 그걸 소비자 언어로 변형을 해가지고 좀 이런 포인트로 이렇게 얘기하면 좋습니다라고 저는 좀 더 원장님들이 갖고 있는 원석을 그냥 반짝반짝 더 빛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그러한 역할이 지금 브랜딩 컨설팅이 하는 하나의 큰 흐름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방향성의 차이도 있고 그냥 원장님들이 의뢰하는 그 병원에 이제 운영하는 방식대로 흘러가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좀 명확하게 초반부터 나의 이제 지향점을 찍고 그 지향점을 달려가는 곳과 지향점 없이 중구난방으로 달려가는 것과는 길을 찾는 게 확연히 다르잖아요. 계속 길을 헤맬 수도 있는 거고, 한 곳은 계속 이제 올바른 길로 가면서 좀 더 뾰족하고 좀 더 앞선 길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남들보다 더 빨리 빠른 길을 이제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이니까, 이러한 이제 질문들이 결국에는 개원 전에만 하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개원하고 나서는 정말 산재되어 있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저기 예상치도 못하는 일들도 뻥뻥 터지기도 하고, 원장님이 아무래도 페이닥터로 있었던 시절보다는 지금 이제 내가 뭔가 책임자로서 이 모든 거에 대한 신경을 쓰고 운영하는 그 주체가 되는 입장에서 좀 운영을 하다 보면은 이러한 심도 깊은 생각과 그리고 방향성 설정을 하지 못하고 그냥 쭉 이렇게 <laughs> 흘러가 버리듯이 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래서 개원 컨설팅을 앞둔 원장님들은 아무래도 좀 더 단단하게 그 길을 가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블로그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면은 원장님들이 왜 블로그 해야 되나요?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블로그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왜 블로그를 하나요? 라는 질문이 나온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니까 블로그에 대해서 잘못된 인식이라는 게 병원에서 컨텐츠를 발행했던 잘못된 컨텐츠들을 많이 봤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정형외과든 아니면 뭐 피부과든 검색을 했을 때 보여지는 병원의 컨텐츠들이 너무 광고성 같고, 그리고 너무 백과사전적인 나한테 필요 없는 정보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블로그에 대한 매력을 못 느끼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좀 잘못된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이 블로그에 대한 의구심이 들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블로그가 좀 컨텐츠적으로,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발행을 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힘 있는 매체라고 저는 너무 많은 경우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개원을 앞둔 원장님들께서 좋은 인재를 모집을 하려면은 원장님께서 어떤 원장님이고 그리고 내가 어떤 병원을 만들고 싶은지에 대해서 보여줘야 되는 매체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매체로서 블로그가 굉장히 설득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매체가 될 수 있다. 왜냐하면은 지금 아직 개원 전이다 보니까 홈페이지가 있지도 않아요. 그리고 원장님을 드러낼 수 있는 어떠한 기사나 그리고 콘텐츠가 온라인상에서 뿌려진 게 전혀 없거든요. 근데 분명히 이 병원을 지원하고자 하는 지원자 같은 경우에는 병원명을 한번 검색을 해봐요. 무조건. 검색을 하고 그리고 나서 거기에 떠오르는 콘텐츠를 보고 이 병원에 대한 어떤 병원일까에 대한 이미지와 그리고 좀 내가 상상했던 건가 맞는지에 대해서 검증하는 단계를 갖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원장님께서 좀 약간 진솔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이런 환자들한테 이런 행복감을 주고 싶고 나는 이러한 좀 꼼꼼한 진료를 해보고 싶고 그리고 직원분들이 서로 윈윈하는 병원을 만들고 싶습니다. 근데 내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은 이런 이런 부분까지 내가 해줄 수가 있고 그리고 같이 성장하기 위해서 나는 교육 같은 것도 지원을 잘 무조건 나는 교육을 지원을 이렇게까지 해드릴 수 있습니다라고 원장님께서 좀 프로포즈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담은 글이 있다 하면은 그 글을 본 지원자분들이 우리 병원에 지원할 수 있는 확률과 그리고 더 좋은 지원자분들이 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이제 매체 활용하는 방식 그리고 원장님께서 어떠한 내용을 쓸 건지에 대한 그러한 컨텐츠에 대한 고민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블로그의 그 효과가 차이가 많이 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개원 전에는 더더욱 이제 블로그가 효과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병원을 준비하는 과정을 담을 수 있는 히스토리 창구가 될 수가 있어요. 우리 병원 히스토리 창구가. 예를 들면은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원장님께서 대기 공간을 좀 더 환자들이 왔을 때 병원 같지 않은 느낌, 그리고 왔을 때 좀 약간 편안한 느낌이 들게 하고 싶어 하는 그런 고민을 담은 과정들을 남길 수가 있는 거예요. 처음에 이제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도 아무것도 없는 그 허허허 허허벌판한 그 맹공간을 사진을 처음에 찍었다가 벽이 세워지고 그리고 뭔가 따뜻한 가구들이 채워지고 그리고 원장님이 좀 가치로 이제 추구하는 그러한 진료 철학 같은 거를 또 이렇게 벽에 하면서 마음가짐을 <laughs> 또 다질 수 있는 그러한 일기 같은 내용들을 쓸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보면서 환자들은 이 병원 좀 다르네. 이 병원 좀 환자 중심으로 좀 생각하는 병원이네. 그걸 보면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은 거죠. 그리고 확실히 그렇게 컨텐츠를 쌓은 병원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들도 이 병원이 좀 다르다라고 느껴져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원자분들도 내가 일하는 병원이다 보니까 검색하듯이 나의 몸을 맡기는 병원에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요새 소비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검증의 단계를 많이 거쳐요. 왜냐하면 의심이 많아졌기 때문이에요. 병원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병원에 대해 분간을 하기 위해서 검증의 절차를 많이 가져요. 그래서 내가 소개를 받더라도 한 번 더 그 병원을 검색을 하죠.
그리고 검색한 병원에 대한 컨텐츠가 올라오죠. 그러면 그 컨텐츠를 보고 판단을 하는 거야. 이 병원에 대한 이미지를. 근데 블로그 안에서 그런 광고성 글이 아니라 좀 뭔가 환자를 위해서 내가 이러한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가정에 담아진 히스토리가 있는 블로그라고 하면은 그러면 다른 병원과 다르다라는 느낌을 소비자들이 받지 않을까 싶은 거죠. 네.